아, 벌써 해가 중천에 떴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늦었어, 늦었어. 아침 피딩 놓쳤어. 좋아 좋아, 신호 받았어. 추워, 씨, 에어컨 꺼야지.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달려 달려. 오늘 신호를 잘 받는구만. 안개가 좀 낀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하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고기를 이기자! 낚시왕 호돌입니다. 이제 쌀쌀한 날씨가 다가왔네요. 오늘은 지금 전북 완주에 위치한 경천저수지에 나왔는데요. 아직 풀들이 파릇파릇한 거 보니까 가을 느낌은 안 나는데 애매한 시기죠. 아무래도 특히 저수지가 애매한 시기라서 저수지보다 강, 그 다음에 천, 그 다음에 수로 조과가 좋고 많이들 찾으실 건데, 경천저수지를 왜 왔냐면 주변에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지금 상황이 어떤지. 더군다나 집이랑 가까워서 찾아오게 됐는데, 오늘부터 컨텐츠를 좀 에피소드 있게 첫 번째 이야기부터 다른 지역도 다니면서 필드에서 낚시도 하고 그 주변에 있는 맛있는 맛집 같은 데를 찾아서 영상에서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오늘 큰 기대는 안 하고 왔어요, 사실. 그래도 꽝은 안 치겠죠?
뭔 개소리야!
오, 말벌들이 너무 많아. 일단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채비는 여러 채비를 많이 들고 왔어요. 원래 낚싯대 한 대만 들고 원태클 형식으로 낚시를 많이 보여드리고 간단한 낚시를 좋아하는데 어떤 게 맞아 떨어질지 모르겠는데 한번 물고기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위가 진짜 애매하다. 포인트를 바꾸자. 아, 벌들이 너무 많아요. 아, 벌에 쏘인 적이 있어서 그때 후유증이 엄청 오래 갔거든요. 수면 위가 장판이긴 한데 타버터로 한번 사이드부터 반응을 볼게요. 너무 장판인데 수위가 스몰 웜을 바짝 붙여서 드랙 한번 보자. 됐다, 이 정도. 잘 들어갔다. 또 보통 이런 데서 때려줘야 되는데 안 때리네. 저는 항상 탐색을 할 때 정중앙부터가 아닌 이제 사이드부터 해서 탐색을 이어나가는데, 저기 안쪽에 뭐가 자꾸 움직이는데 반대편에서 한번 시원하게 때려줘라. 이제 한 10월 중순쯤 되면 가을 특수에 맞게 거의 전 구간이 포인트라고 할 정도로 이 활성도가 살아날 건데, 지금은 아무래도 아침 저녁으로 온도차가 있다 보니까 그거에 맞게 이제 애들이 적응을 해야 되거든요. 배스들이 이제 물이 이렇게 죽어 있고 멈춰 있는 구간보다 샘물이 흐르고 물에 움직임이 있는 구간이나 아니면 커버 깊숙한 구간, 그리고 산소 공급량이 많은 수초, 이런 구간에 애들이 깊게 박혀 있을 뿐이지 그거를 저희가 못 잡아낼 뿐이고, 그래서 저는 이 시기가 낚시하는 데 있어 저한테는 공부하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충분히 때릴 만한 사이즈인데 이 stick bait가 큰 사이즈가 아니다 보니까 너무 늦게 오긴 늦게 왔어요. 지금 8시가 넘었으니까 <laughs> 어떻게 뗐죠? 첫 콘텐츠인데 깡을 보여드릴 순 없다. 큰 거 안 말할 테니까 3자 한 마리만 나와라. 내가 오늘 프리 rig 채비까지 들고 왔으니까 <laughs> 어떻게 해서든 잡아내겠습니다. 섀도우 플래시 스위머를 써보겠습니다. 조그만 게 따라오긴 따라왔는데. Bottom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4.8인치 스트레이트 웜에 10g짜리 뽕돌 달고 free rig로 한번 해볼게요. 너무 늦게 나왔어. 이런 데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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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아, 오, 힘은 좋아. 우와. <laughs> 작더라도 프리 리그에 한수했습니다. 프리 rig 사용하실 때 딱을 긁다 보면 어느 특정 구간들이 있어요. 막 걸리고 지금같이 딱 그런 데서 여유를 좀 더 다른 때보다 주고 약간 로드 팁을 살살살살 떨어주고 있으면 입질이 들어올 때가 많거든요. 아, 왔어 왔어. 우와. 어우, 빠졌어. <laughs> 산소장은 낚싯대 한 대면 되니까 MH대로 승부를 봐야지. 이 스몰라모도 있고 낚시하신 분이 계시네. 수위가 애매한데. 아, 수위가 애매해. 스몰라모 뒤집기에는 낚시하신 분이 계셔서 확실히 주말이라서 반대편에도 지금 낚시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 확실히 토요일이다 보니까 포인트 곳곳마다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괜히 영상 찍는다고 민폐 끼치는 것보다 제가 조용한 곳 가서 낚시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포인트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멍 때리고 있다가 이렇게 wader까지 입고 물속 들어가서까지 낚시를 했는데 큰 사이즈는 아닌데 바이트 한 번 들어오고 topwater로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한 번 들어오고 끝이네요. 저는 이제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밥이라도 맛있게 먹으러. 전화 주문은 했으니까 포장 주문한 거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큰 거 한 마리 나올 줄 알았더니 안 나오네. 여기 이름이 화산각이었나? 화산이니까 화산각이겠죠? 일단 음료수부터 사 먹자. 갔다 와야지.
포장 들고 왔으니까 이제 먹을 장소를 찾으러 돌아다니겠습니다. 와, 날씨 좋다. 짬뽕 냄새. 배가 한 개도 안 고팠는데 냄새 맡으니까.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짬뽕 겁나 고파. 이러다 집에서 먹게 생겼네. 결국 먹을 장소 찾다 찾다 저희 가게 지금 옥상이거든요. 오늘 메뉴는 바로 차돌짬뽕입니다. 지금 양이 너무 많아서 넘칠까봐 지금 못 들겠어요. 면은 따로 이렇게 주셔가지고 면은 안 불어서 천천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면을 지금 바로 넣기보다 건더기 좀 먹고 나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면이 들어갈 자리도 없어요, 실상. 그리고 제가 소주를 너무 좋아하는데 지금 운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사이다로 대신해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모금 할게요. 소주다 생각해야지. 여기 가게의 이름이 화산각이고요. 경천저수지랑 가까운 곳에 있어요. 중국집이 그렇게 많진 않아서 사장님이 양을 되게 많이 주세요. 제가 짜장면, 짬뽕, 그리고 탕수육 뭐 이런 거 이것저것 먹어봤는데 짜장면은 뭐 그냥 평타? 근데 짬뽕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얼큰해가지고 진짜 술 생각나는 딱 그런 비주얼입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국물부터 마셔보겠습니다. 옆에 편의점 있는데 소주 먹고 싶다. 짠! 건더기 내용물이 진짜 많거든요. 새우 들어있고요. 메인 차돌박이 들어있고요. 홍합 들어있고요. 맨날 허겁지겁 먹다 보니까 이건 못 봤는데 고니도 들어있습니다. 고니 좋아하는데. 차돌박이, 고니 11,000원 치고 뭐 차돌박이 들어있고 새우 들어있고 홍합 들어있고 고니 들어있고 내용물 양하고 종류하고 들어가 있는 거 보면 11,000원이면 딱 먹을 만한 것 같아요. 해장용으로도 좋겠다. 술안주로도 좋고. 오늘 고기는 못 잡고 작긴 잡았는데 너무 작은 사이즈 잡아서 영상 보시는 호손이 여러분이 짜치조사라고 놀릴 것 같은데 크든 작든 크기가 무슨 소용이겠어요, 솔직히. 물론 큰 거 잡으면 좋지만 취미를 즐기는 게 더 중요하죠. 아무래도 굳이 취미를 스트레스 받으면서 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내용물이 안 줄어. 지금 한 번씩 먹을 때마다 이만큼씩 먹고 있거든요. 그리고 고기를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낚시하면서 자기가 준비가 되어 있으면 고기는 언제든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특히 조급해 하시면 안 됩니다. 낚시는 무조건. 마음이 조급해지다 보면 자기 본인 운영 속도가 빨라지거나 패턴이 깨져버리니까 오히려 역효과가 나거든요. 거의 2인분이야 이거. 건더기 먹다가 <laughs> 배부를 것 같은데. 하, 내용물도 많고 면도 많고. 배부른데 너무. 경천저수지에서 첫 번째로 콘텐츠를 찍게 됐는데 썩 만족스러운 조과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꽝은 아니니까 그걸로 만족해야죠. 다음에는 제가 어디로 갈지 곰곰이 생각해 본 다음에 또 어떤 걸 먹을지 유심히 검색해 봐야죠. 그리고 이제 유튜브 업로드는 매주 월요일마다 꼬박꼬박 제때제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 나머지 화수목금토일 이때는 뭐 자유롭게 숏 짧은 영상으로 심심하지 않게 올릴 테니까요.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파이팅 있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